안녕하세요. 꽃바람 이박사입니다. 그 누구보다 열심히 움직이며 정원을 동사로 살아가는 사람들, 에버랜드 정원을 직접 가꾸고 만드는 이들과 함께하는 이퀴즈 온 더 가든 제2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곳 에버랜드의 매화원, 이름을 바꿨어요. 올해부터 하늘정원길에서 하늘정원길을 만들고 있는 그 주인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으셔야 합니다. 우리 팀의 귀염둥이이자 우리 팀의 막내 황두현 프로를 소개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에버랜드에서 수목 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황두현 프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황두현 프로가 굉장히 쑥스러움이 많아요. 예전에 이 박사 브이로그를 통해서 제가 잠깐 현장을 점검하는 모습을 보여드린 적이 있었어요. 이리 오세요. 제가 격하게 아끼는 우리 황두현 프로. 본인이 하고 있는 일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에버랜드에서 흔히 이제 생각하시는 포시즌스 가든이랑 장미원을 제외하고도 사실 나무가 많잖아요. 나무 수목들을 이제 통괄적으로 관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매화 하늘 정원길도 이제 파크 안에 있다 보니까 이제 제가 18년도부터 관리를 맡아서 <laughs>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욕한 거 아니에요. 이 매화 하늘 정원길이 조성되는 초기부터 쭉 지켜봐 왔잖아요.
네,
그래서 이 매화들이 지금은 그래도 많이 볼륨이 커졌어요. 2017년도 당시보다는. 그쵸?
그쵸. 네.
그 모든 일련의 과정들을 지켜봐 왔잖아요.
네.
그럼 이 매화 한 그루 한 그루를 보면서 어떤 느낌이 들어요?
살아줘서 고맙다.
너무 애절하다. 살아줘서 고맙다. 왜 그러냐면 중부지방에는 이 매화가 잘 안 되는 기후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예.
여러분들 기억 한번 해보시면 매화가 유명한 동네는 다 남쪽에 있어요. 그래서 중부 쪽에서는 이렇게 대규모의 매화가 심겨져 있는 곳이 사실은 없죠.
네, 없습니다.
우리가 유일해요.
네.
예, 그 어려운 걸 또 우리는 해냈죠. Step by step. 자, 우리 매화원 그러면 특별히 좀 관리하는 노하우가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살아줘서 고마운 이 매화들을 어떻게 살리셨어요?
그러니까 이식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수분이거든요. 뿌리가 마르지 않게 해줘야 돼가지고 일단 스프링클러를 식재하고 바로 깔아서 관수를 줬고, 사실 매화나무 양분을 제일 많이 쓰는 거는 다른 나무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열매를 맺는 거 이건데, 일단 살리고 보자. 꽃은 필요 없다. 열매도 필요 없다. 그래서 첫 해에 꽃이 지자말자 다 꽃을 땄어요.
그리고 열매가 나는 것도 다 제거를 일일이 해가지고 최대한 뿌리를 많이 생장시키기 위해 도와줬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다들 건강하게 살아나지 않았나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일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그 모든 일련의 과정을 잘 견뎌냈기 때문에 굉장히 예쁜 꽃들이 잘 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추운데요? <laughs> 몸이 떨리네. <laughs>
그러면 저희들이 공식적으로 개화 시작, 이걸 언제로 보는 거예요?
지금 손님들이 와서 그래도 30% 정도 꽃이 폈네 라고 느낄 수 있는 시점은 3월 30일 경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작년에는 3월 20일 부근이었는데 지금 보통 이제 꽃눈이 빨리 커져야 꽃이 빨리 피는데 올해는 2월 달에 꽃눈이 커져야 되는 시기에 적산온도가 많이 낮았어요. 그래가지고 작년에 비해서 한 10일 정도 늦게 피고 있습니다.
2월달 평균 기온이 작년보다 굉장히 낮았어요. 그래서 저희도 굉장히 어려웠어요. 이것저것 하기가. 근데 다행히 2월 이후에 온도들이 좀 잘 받쳐줘가지고 무리 없이 꽃은 예쁘게 잘 필 것 같아요.
네.
작년보다 제가 볼 때는 볼륨감이 더 좋아진 것 같은데 특별한 비결이라도 있었을까요?
매화나무의 꽃은 단가지라고 큰 가지에 짧게 짧게 나온 옆에 가지가 있어요. 여기서 꽃이 달리지 큰 가지에서는 바로 꽃이 안 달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름에 큰 가지가 나오면 그 끝을 막아가지고 얘들이 더 이상 길이 생장을 하는 게 아니라 단가지를 뽑아내라, 이렇게 주문을 하는 거죠. 그럼 이제 애들이 우리의 언어를 이해하고 꽃을 많이 <laughs> 피우게. 뭐라는 거야?
굉장히 전문가 같았는데 막판에 그냥 step by step. 그러니까 사람이 일일이 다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 지금 같은 수형과 지금 같은 꽃의 양이 나오지 않는다는 말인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정원은 만들어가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고 아름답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담당자로서 이곳을 자랑해 본다면 어떻게 자랑할 수 있을까요?
네. 하늘정원길은 이제 에버랜드의 최상단에 위치해 있어가지고 이제 올라오시기는 사실 좀 힘들어요. 힘들지만 막상 다 올라와서 에버랜드를 내려다보는 그 view가 좋아요. 일단 길을 이제 올라오시다 보면 이제 매화를 테마로 했지만 사계절 내내 이제 피고 지는 꽃들이 되게 많아요. 이제 여기서 조금 지나면 매화가 피고, 이제 조금 지나면 재가 피고, 조금 지나면 다른 애가 피고, 이렇게 사계절을 이어 쭉 하나로 이어가는 정원이거든요. 이게 제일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한번 짠 하고 사라지는 게 아니라 이걸 계속 봄, 여름, 가을을 계속 오다 보면 아, 여기가 정원이구나, 관리되는 정원이구나.
처음에 한 3, 4년 전에 나무를 이제 막 잘라내라는 주문들이 좀 있었잖아요.
예.
이제 파크를 전체적으로 뭔가 개선을 하면서. 그래서 오래된 나무들이 잘려나갔을 때 느낌이 어땠어요?
약간 슬프다, 기쁘다 이런 감정보다는 무섭다라는 감정이 많이 들었어요. 60년, 70년 되면 나무에도 정령이 깃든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신이 깃든다. 이런 나무를 내가 잘라도 되나?
그래서 큰 나무를 우리들이 이제 옮길 때는 항상 고사 같은 걸 지내잖아요.
네.
큰 나무가 나갈 때는 같이 현장에서 술 따라주고 술 뿌리고 그 정령을 위로하는 그런 일들을 했던 게 기억이 나요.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자, 우리 황두현 프로는 에버랜드에서 근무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9년차 근무하고 있어요.
9년차 막내?
네.
아, 훌륭합니다. 9년차 막내. 얼마나 이쁨 받고 좋아요. 그쵸?
네.
그러면서 우리 막내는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자, 이 일을 하면서 가장 보람된 순간은 언제였을까요? 나를 만났을 때 제일 보람됐지.
네. 그런 걸로. 네. 보람된 순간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 네. 제 나름대로 어떤 나무는 조금 더 키웠고, 어떤 나무는 조금 더 낮췄고, 어떤 지피를 바꿨고, 이런 게 있어요. 이제 그거를 봤을 때 제일 그게 보람차죠. 네.
<laughs> 그럼 이 60만 그루의 모든 나무가 본인 자식 같은 느낌이 들겠어요?
아니죠.
자식 아니에요?
어르신들?
그럼
할아버지, 할머니들? 저보다 나이가 많아요.
운명인가 봐요. 항상 어르신들을 모시고 살아야 돼.
네.
<laughs> 잘 좀 해주세요.
그분들은 뭐라 하진 않으니까요.
아, 이런 식으로. 와, 잘하네 아주. <laughs> 저는 아주 즐거운 사람들과 함께 즐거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에버랜드에서 일하면서 좋았던 점이 뭐가 있을까요?
에버랜드에서 일하면서 네.
딱히 없었던 걸로.
아니, 있어요.
<laughs>
있습니다. 이거 회사 사람들도 다 볼 거잖아요. <laughs> 네.
네.
있습니다. 에버랜드에서 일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숨쉬기도 좋고, 이제 맨날 사람들은 놀러 다닌다라고 얘기할 만큼 나무 사이를 맨날 산책만 하고 있어요. 물질적으로는 이제 연간 이용권이 매년 새로 갱신된다는 거, 자동으로 연간 이용이 돼가지고,
연관회원권이 우리 족쇄인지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못 나간다니까요. <laughs> 그게 커요.
애가 생기고 나니까 이제 더 못 나가겠더라고요.
아, 작년에 등려를 했어요.
재작년.
아, 재작년 벌써. 와, 재작년.
Step by step. 자, 혹시 9년차 막내로서 에버랜드한테 바라는 점이 있으실까요? 아니면 부서장한테 바라는 점? 오케이. 오늘만큼은 내가 다 들어준다.
진짜 들어주시고 뒤끝 없이.
아, 그러면 여태까지 내가 뒤끝 있는 사람이 되잖아. 나 뒤끝 없어요.
아, 맞아요. 뒤끝은 없습니다. 앞에서 대놓고 얘기하십니다.
<laughs> 그래.
네. 네. 조경 관리, 이제 수목 관리를 하다 보면 그 나무가 그대로 있는 게 우리는 잘한 거가 되는 거예요.
혹시라도 이 나무 한 가지가 죽었어. 이러면 무조건 우리는 잘못한 게 되거든요. 이제 현 상태를 유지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약간 주목도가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윗분들이나 이런 손님들한테도.
자, 우리 황두현 프로가 우리한테 바라는 점은 이런 거네요. 그냥 죽어라고 노력하고 있는데 티가 잘 안 나는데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조금이라도 알아주셨으면, 이렇게 죽지 않고 살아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여러 손길들이 이 나무를 만지고 함께 소통하고 있다는 사실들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아름답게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정확하십니다.
그렇죠? Step by step. 에버랜드 하늘 정원길에 오실 손님들에게 마지막으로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하늘정원길이 변해가는 모습에 조금 재미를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계절마다 하늘정원길은 다 꽃이 다르거든요. 그리고 그 모습이 다른 것들을 조금 더 잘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준비한 순서가 있죠. 이 박사가 사비를 털어서 선물을 준비한, 맞추면 황두현 프로가 선물을 가져가는 거고, 틀리면 황두현 프로의 선물이 우리 제작진에게 돌아갑니다. 이 퀴즈 나 안 봤지 그거?
네.
<laughs>
TV랑 안 친해가지고요.
자, 문제입니다. 새한사무는 추운 겨울의 새 친구란 뜻으로 사군자 중 매화, 대나무, 그리고 소나무를 의미합니다.
아, 네.
알고 있었지?
네.
네, 이렇게 쉬운 문제를 드리진 않지요, 제가.
아, 혹시나 했는데.
자, 삼우는 혹독한 환경 속에서도 꽃을 피우며 푸름을 잃지 않는 인내와 절개를 상징합니다. 공자가 아주 좋아했던 나무로 그 아래에서 제자들과 수업을 자주 진행하기도 했다고 알려진 이 나무는 무엇일까요? 힌트 줄까요?
네.
<laughs> 자, 보기 드리겠습니다. 1번 매화, 2번 은행, 3번 살구, 4번 느티.
4번.
바꿀 기회 드릴게요.
아, 네. 2번?
잘 생각하세요. 신중하게. 자, 정답은
3번? 아, 2번.
2번 무슨 나무?
네, 2번. 은행나무.
2번 은행나무.
3번.
3번 무슨 나무?
살구나무.
살구나무. 정말? 진짜? 봤지?
네?
<laughs> 아, 김새어. <laughs> 네, 정답 3번 살구나무 맞았습니다. 어렵다, 어려워. 정말 선물 주기 어렵다. 자, 그러면 상품으로 10만원 상당의 상품권이 모바일로 발송될 예정입니다.
와.
와, 제일 리액션 제일 좋았어. <laughs> 어디다 쓰실 거예요?
와이프 줘야죠. 모든 상품권은 와이프에게로.
자, 오늘 길지 않은 시간이었는데 짧은 시간 저하고 함께 촬영을 했는데 촬영한 소감이 어떠세요?
아, 그룹장님이 고생을 되게 많이 하시는구나. 촬영이 쉬운 게 아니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갑자기?
사실 겪어보지 못했으니까 그렇게 고생하시나 싶었는데, 아, 고생을 많이 하시는구나.
재밌었어요?
네.
아, 한 번 더?
아니요.
<laughs>
저는 제 업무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것도 업무예요.
그렇기는 한데요.
네.
본업에서.
저는요.
화이팅. <laughs>
<laughs> Step by step. 추운 겨울 동안 조금씩 꽃눈을 키워서 마침내 꽃을 활짝 피우는 매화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힘들었던 만큼 더욱 화사하게, 겨울이 길었던 만큼 더욱더 따뜻하게 우리 마음속에 피어날 꽃을 기대하고 여러분들 마음속의 꽃도 이 하늘 정원길에서 만나시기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꽃바람 이박사, 그리고
황두현 프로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